<laughs> 이게 뭔 난리야, 이게 뭔 난리래요, 이게 지금. 아이씨. 씨, 우산 날아갔어, 우산, 우산 날아갔어. 씨, 우산, 우산, 아, 잠깐, 씨, 우산 날아갔어. 아야, 아야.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루팡입니다. 자, 오늘 동생이랑 소라 좀 잡으러 왔습니다. 금어기잖아요. 꽃게 금어기, 낙지 금어기다 보니까 지금 뭐 잡을 게 없습니다. 박하지나 뭐 소라밖에 없어요. 박하지는 전에 저희가 좀 많이 잡아서 오늘은 좀 소라, 소라 좀 있는지 찾아보도록 해볼게요. 같이 가보시죠, 여러분. 해루 팡팡! <laughs> 어, 빗줄기가 지금 많이 강해지고 있네요. 여러분, 저 우산 쓰고 왔어요, 우산. <laughs> 아유, 전에 비 쫄딱 맞고 촬영하는데 진짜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우산 쓰고 왔습니다. 거기에 강원도 동생 깡생, 깡동, 오늘 깡동이랑 같이 안전하게 해루질 해볼게요. 포인트 안에서도 또 포인트가 있잖아요. 오랜만에 이곳에 왔습니다. 겨울에 동생이랑 여기서 개조개 잡는다고 오고 나서는 아마 처음인 것 같아요. 동생은 우비, 우비 있고. <laughs> 너 참 열정 대단하다. 아, 비소리가 참 듣기 좋습니다, 여러분. 바람까지 살살 불어가지고 시원하고 괜찮아요. 저희가 뭐 오늘 수중에 들어가서 할 건 아니라서 물 빠지고 난 자리 소라 올라오는 거 그거 좀 보려고 왔는데 바람 불고 비까지 내리고 하는데 어, 시원하고 좋습니다. 빗소리가 너무 듣기 좋네요. 야, 이게 첫 소라인가요? 아이고, 아이씨, 촬영 진짜 힘드네. 첫 소라? <laughs> 작다 작아. 아우, 죄송해요. 일단 한번 챙겨볼게요, 여러분. 네, 한입소라라고 하는데 왠지 오늘 꽝칠 것 같은 느낌이 확 들어요. 돌 밑에 소라야, 여러분. 돌 밑에. 오, 이거 한 세 마리 되겠다. 자, 요거 한번 챙겨볼게요. 우산 안 쓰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 오늘 좀 큰 소라 좀. 오, 있다 있다. 큰 소라 있다. 우와, 여러분 큰 소라 있어요, 큰 소라. <laughs> 어, 요런 거 오늘 많이 잡아야 되는데. 자, 이야. 자, 여기서는 이거 주먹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그죠? 와, <laughs> 영롱합니다. 어우, 뭔 난리요, 이거. <laughs> 뭔 난리야. 아, 비 엄청 내리네. 뚱땡이 삼형제? <laughs> 옳지, 옳지. 오, 꽉 찬 세 마리네. 아, 이거 괜찮다. 오, 오, 괜찮네.
아, 어이구, 크다. 여러분, 여러분, 커요, 커. <laughs> 오, 오, 이런 것만 나왔으면 좋겠어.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오네. 큰일 났네. 여기 앞으로. 와, 야, 야, 근데 이거 난리 났다, 난리 났다. 큰일 났다. 와, 와, 큰일 났네. 어쩜 좋지? 아따, 박혀있는 소라. 많아? 오, 요거, 요거 괜찮다. 아, 야, 이거 봐. 근데 이거 봐. 보이냐? 와. 안 하고야, 이게? 안 하고? <laughs> 왜, 왜, 왜? 야, 야, 그 크다. 야, 옆에 있었구나. 오, 꺼내봐, 꺼내봐. 오, 괜찮다, 괜찮다. 야, 오늘 그런 것만 많이 나와보자. 여러분, 비가, 비가 억수로 내려, 지금. <laughs> 야, 동생이랑 나왔다고 하면은 이렇게 비가 이렇게 너무 많이 내리는데 큰일 났네, 이거. 어, 비를 몰고 다니는구만. 저는 지금 잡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일단 카메라를 보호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냥 내 앞에 보이는 것만 일단. 와, 미치겠다. 바람까지 엄청 부네. 야, 너라도 열심히 잡아야 되겠다. 안 되겠다. 어, 어, 이렇게 간, 저는 이제 보이는 것만 간간히 이렇게, 어, 어, <laughs> 저, 잡아볼게요. 아, 지금 심각합니다, 지금. 오, 요거는 괜찮죠? 와, 오, 여기도 여러분 소라가 이제 박혀 있어요. 이 간조 시간 되면 올라온 소라잖아요. 우와, 야, 괜찮다. 우와. <laughs> 오, 요, 요 앞에 있다, 요 앞에.
오,
요건 크다. 아, 아.
야, 잘 나오네.
야, 야, 이거 괜찮다. 야, 요거 한 네 마리 되겠다. 야, 챙겨라. 야, 재밌다, 재밌다.
예, 그러니까요.
야, 비 오는 재밌다. 오호. 그래요, 그래요, 여러분, 그래요. 자, 어우, 세 마리. 오, 괜찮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 기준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오늘 강원도 동생 소라 만통 시켜주기. 소라 만통 시켜주고 밥 한번 얻어먹고. <laughs> 그러면 되죠. <laughs> 씨, 우산 날아갔어. 우산, 우산 날아갔어. 씨, 우산, 우산, 아, 잠깐, 씨, 우산 날아갔어. 아야, 아야, 난리도 아니네. 씨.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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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근데 크진 않은데, 아, 이런 거 나오니까 기분 좋네요, 여러분. 옳지. 오, 야, 이거 괜찮다. 우와. <laughs> 아, 진짜 이런 거면 오늘 많이 잡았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오, 여기도, 여기도, 오, 요건 한 세 마리 되겠어요. 오.
<laughs> 씨, 뭔 난리야 이게, 뭔 난리래요 이게 지금. 아씨. <laughs> 앞에 있다, 앞에 있다. <laughs> 아, 이것도 이렇게 하는 것도 재밌네 여러분. 재밌어요. 좋은 날만 골라가지고 제가 바다를 갈 수 없다 보니까 여러분 좀 이해 좀 해주셨으면 하네요. 이야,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데도 저기 앞에 여러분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와, 많이들 지금 계십니다. 해루질 하시는 분 진짜 대단하셔. <laughs> 오, 오, 살았네. <laughs> 죽은 줄 알았는데 <laughs> 살았어. 저는 뭐 여기서 주먹이는 크게 기대 안 하지만 세 마리 한 네 마리 정도 소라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도 그 전에 잡던 것보다는 나름 사이즈가 좀 많이 커진 것 같아요. 이게 소라 시즌이잖아요, 여러분. 소라 시즌이다 보니까 얘네들이 빵이 좀 많이 커졌어. 그 전에 두 마리짜리가 지금 한 세 마리 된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작습니다. 그래도 작아. 오, 사이즈 괜찮아요. 어, 박혀 있었어. 저 죽은 줄 알았거든요. <laughs> 야, 이거 주먹인데, 여러분? 주먹! <laughs> 어, 좋아요. 와, 때깔 좋다. 어, 근데 여러분, 이게 소라가 나오기 시작하니까 재밌어요. <laughs> 여러분, 소라 잡으러 오세요. 재밌어요. 크지는 않은데 그래도 나오긴 하네. 그전보다 사이즈가 조금 커졌어요. 재밌어요. 어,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오, 그래, 그래, 그래. 이거 봐봐요. 빵 많이 커졌죠? <laughs> 동생 할만해?
예.
<laughs> 우중 해루지 나랑 두 번째지 지금. 야, 근데 비가 와도 이렇게 많이 오냐. 와. 아니 여러분, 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아, 금세 간조 시간이네요. 웬일이야, 웬일이야. 순간 놀랬어요. <laughs> 체감상 한 삼십 분밖에 안 한 것 같은데 간조 시간 다 됐어요. 지금 안전하게 물골 건너서 동생이랑 퇴수하고 있어요. 어. 보이지 요거?
네.
황공포등? <laughs> 야, 이게 우죽이야. 여기 주변에 소라가 있다는 건데 하, 오늘은 안 보인다.
네.
일단 우죽이가 어디 있는지 확인했네. 아야, 어우 씨, 박하지였어. 씨, 물릴 뻔했네. 여러분, 이제 우죽이는 보이긴 하거든요. 이게 다 우죽이에요. 우죽이는 보이긴 하는데 소라가 안 보입니다. 소라가 여러분 입맛이 바뀌었나봐. 소라가 이제 우죽이를 싫어하나봐. <laughs> 우죽이 옆에 소라가 없어요. 올해는 소라가 입맛이 바뀌었어. 우죽이 옆에 소라가 없어요. <laughs> 야.
이렇게 잡았습니다. 아, 크지 않아요. 너무 죄송할 정도로 사이즈가 한 세 마리밖에 안 됩니다. 어, 나름 큰 게 요거, <laughs> 요거, 요거, 어, 요, 요거는 한 주먹이라 얘기할 수 있나? 어우, 진짜 큰 거는 많진 않은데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제대로 잡지도 못했습니다. 자, 여러분, 어우, 퇴소하니까 비가 안 와요. <laughs> 참 이래도 되는 거야 진짜. 너무하네. <laughs> 자, 오늘 그래도 나름 소라 나오는 거 확인했고 사이즈가 크지가 않아서 좀 민망하긴 한데 다음에는 소라가 좀 점점 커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